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시승기는 아니고요. 여기 경기도 수지인데 제네시스가 새로운 스튜디오를 오픈했다고 그래서 왔어요. 미리 오늘 오픈하기 전에 보여준다고 그래서 왔는데 여기가 지금 풍덕천로거든요. 길을 가다 보면은 이렇게 아주 주변에 있는 건물들과는 굉장히 대비되는 아주 낯선 건물이 있어서 쉽게 눈에 띌 거예요. 그냥 지나치기 어려운 그런 외관을 갖고 있습니다. 저렇게 녹슬어버린 금속판을 둘렀는데 사실 이 색깔은 제네시스가 뭐 처음 선보이는 색깔은 아니고 그 copper 색깔 있죠? 황동 색깔. 그래서 제네시스 하남에 가도 이런 벽이 있고, 또 자동차로는 제네시스 G80 스포츠에도 보면은 휠 캡이 이 색깔이었잖아요. 그리고 군데군데도 이 색깔이 있었고, 무엇보다 모터쇼 때마다 제네시스 부스를 가보면 이렇게 이런 뭐 녹슨 금속은 아니었지만 그런 막 이런 한옥의 창호지 문 같은 그런 구조로 만들었었는데, 암튼 여기도 이런 외벽을 이렇게 녹슨 철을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지금 또 비가 내리는데 어우, 여기 비가 엄청 오늘 내리는 날이라서 제가 지금 아이고 아이고 나가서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 이게 짓다 만 게 아니에요. 지금 다 지은 겁니다. 그리고 여기 왠지 좀 첨단 시스템인지 모니터도 있고요. 여기다가 이제 출입을 누가 버린 거네요, 그냥. 여기 입구가 이 도로에 있지 않아요. 이 지금 옆길로 가면, 네, 멋지죠? 와, 여기로도 지금 들어갈 수는 있는데 오늘은 막아놨고요. 이쪽 뒤로 차 주차하고서 저기로 들어가야 됩니다. 네, 제가 지금부터 이제 10분 안에 이 제네시스 수지에 오면은 어떤 동선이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와서 여기가 리셉션이거든요. 이건 설명하지 않으면 모를 수도 있는데 이 테이블이 저 제네시스 엠블렘과 같은 모양이라고 하네요. 위에서 내려다보면은 얼추 비슷하죠? 그리고 여기서는 여기가 락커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분한테 내 개인 짐을 맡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스타더스트 G90가 있어서 이미 판매는 끝났습니다만 그럼에도 편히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돌아보면은 이쪽에 또 편히 앉아서 볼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좌우에 있어요. 좌우에 다 있어요. 저쪽에도 있고, 그리고 저 거울은 층마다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제네시스 스튜디오 가면은 항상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차를 다각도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지나가도 마치 007 영화 인트로처럼 빵 할 것 같은.
그런 공간이 나오고, 네, G90 스타더스트인데 얘는 그냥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 텐데, 여기가 저쪽은 카타워가 있고 2층, 3층, 그리고 4층. 4층은 지금 저 천장 위에 있거든요. 그렇게 되는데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2층에는 G70, 3층에는 G80, 4층에는 그리고 GV80와 G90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있는 카타워에 보면은 차가 16대가 있는데, 여기 전시되어 있는 차 중에 내가 원하는 색깔이 없는데 만약에 저 카타워에 있다 그러면은 여기 담당자한테 얘기를 해주면 만약에 여유가 된다 그러면 저 차를 빼서 보여준다고 해요. 그리고 이 제네시스 수지에는 공간이 넓은 만큼 유모차 대여도 해준다고 하고요. 그리고 저쪽에 불투명창 보이시죠? 저기는 수유실입니다. 또 그리고 여기서 시승할 경우에 아이가 있을 때를 대비해서 카시트도 빌려준다고 하니까 그런 준비도 잘 돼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그러면 엘리베이터를 타서 올라가 볼게요. 지금 엘리베이터도 이렇게 copper 색깔이에요. 그래서 제가 2층만 안 탔지. 네, 이게 어떤 포인트는 아니고 전체를 다 이렇게 두르다 보니까 뭐랄까 약간 좀 숙박업소 같은 느낌도 있죠. 네, 여기가 제네시스 수지의 2층이고요. 1층에서 그 G90 스타더스트 보시고 나서 2층까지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면은 제네시스 하남과는 좀 다르게 아예 층별로 여긴 구분을 해놨네요. 그래서 2층에는 G70만 이렇게 전시가 돼 있습니다. 차를 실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서 외장 칼라도 마찬가지고, 제네시스 하남 같은 경우는 이 도어가 G70, 뭐 G80, 90가 섞여 있었잖아요. 물론 뭐 섹터가 나눠져 있긴 했었지만, 근데 여기는 아예 그냥 2층은 G70, G70만 모아놔서, 그리고 도어도 보시면 이렇게 인테리어 가죽 조합까지도, 네, 이 실내 배색 이런 거 실제로 궁금해 하시잖아요. 카탈로그 다운로드 받아서 보면 아무리 그렇게 봐도 이렇게 실물 보는 것보다는 못하니까. 근데 여기 오시면은 이렇게 실물을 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제네시스 차 같은 경우는 내가 어떻게 배합하느냐에 따라서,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이런 뭐 스티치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여기 아예 이거는 뭐 이 택은 제네시스 하남이든 뭐 모터 스튜디오든 똑같이 돼 있으니까요. 그렇게 보실 수가 있고, 그래서 가장 오시면 좋을 거는 이렇게 실물을 볼 수 있다는 것과, 그리고 이런 색깔 조합을 제대로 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또 층별로 여기 그 프로덕트 지니어스 분들도 있어서 뭐 설명도 들으실 수 있고, 또 차가 여유가 되면은 바로 시승 신청하셔서 시승할 수도 있습니다. 차를 여러 각도에서 볼 수 있는 이 거울도 2층에는 이렇게 잘 돼 있네요. 이 색깔이 되게 이쁘네. 이게 이 인공광 밑에서 보니까 칼라 이름은 모르겠지만 빨간색. 예. 그리고 이거는 좀 이따 3층에 올라가서도 보여드릴 텐데 여기 카타워가 있어서, 예, 여긴 지금 뭐 70, 80, 90이 다 섞여 있긴 한데 여기 계신 분 얘기로는 3층에서 내려다보는 게 가장 예쁘대요.
3층 문이 닫힙니다.
그리고 3층에 가보면 엘리베이터는 오티스.
3층입니다.
네, 3층 G80가 이렇게 있고요. G80를 G70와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에 있는 제네시스 스튜디오 중에는 가장 많은 G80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G80 실물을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또 여기에는 이제 도어도 있어서 도어는 특히나 인테리어 이 안쪽을 보면은 특히나 이번 G80도 그렇고 GV80도 그렇고 실내 배색을 되게 다양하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우드하고 저런 뭐 올리브 색깔이라든지 아니면 크림 색깔 세 가지 조합, 그리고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쭉쭉쭉 있고요. 뭐 이런 알루미늄 인레이 들어간 것까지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뭐 모든 층이 다 통하는 얘기인데, 실물 실차를 볼 수가 있고 그 색깔 조합이 어떤 조합을 나타내는지를 볼 수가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보여드렸었던 스타더스트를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 볼 수가 있어요. 이 이름에 걸맞게 이렇게 one point 조명 받으면서 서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카타워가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여기가 내일 정식 오픈이래요. 그리고 8월 중순부터는 G90에 한해서는 고객 인도 서비스도 하고, 여기가 몇 시에 닫나요?
저녁 9시에 닫습니다.
연중 무휴예요.
매월 첫째 주 월요일은 휴관입니다.
매월 첫째 주 월요일 휴관, 저녁 9시에 닫고 몇 시에 열어요?
오전 9시부터 9시.
아, 알겠습니다. 9 to 9이고, 그리고 층마다 셀프 바가 있어서 이렇게 커피든 물이든 차든 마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주차도 편히 되고 하니까, 주차가 여기 몇 시간이에요? 무료가?
무료 주차 2시간입니다.
2시간이요? 주차는 2시간 무료라고 하니까 편히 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4층인데요. 4층은 GV80 이렇게 있고 저 안에 G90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 G90 있는 공간은 약간 좀 프라이빗하게 해놨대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중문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 법인에서 온다든지 아니면은 좀 공개되는 게 좀 꺼리는? 그러면 저 중문을 닫고서는 좀 더 디테일하게 차를 살펴본다거나 아니면 뭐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긴 옥상입니다. 옥상. 근데 일반 관람객은 못 올라온대요. 앞으로 뭐 행사하거나 아마 제네시스 행사할 때 여기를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뭐 차 전시하는 목적으로도 쓰고. 저게 진짜 잔디인가? 벽을 저렇게 해놨군요. 네. 쉽게 볼 수 없는 공간이라서 이렇게나마 보여드려요. 여기가 핵심인 것 같아요. 이 제네시스 수지가 차량 인도 서비스를 해준대요.
자리에 앉으셔서 관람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 차를, 이게 차종 상관없이 여기서 인도받을 수 있는 건가요? 아, 90만?
G90만 현재 진행될 예정입니다.
예.
네, 고객님, 저희 제네시스를 선택해 주시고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제네시스와 더불어 더욱더 품위 있고 여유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기대하면서 그 베일을 걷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다면 저와 함께 카운트다운 3부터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여기 계신 분들도 함께 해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3, 2, 1, 보여주세요!
3, 2, 1. 되게 호응 없으면은 안 좋겠네요. <laughs>
네, 고객님께서 선택해주신 G90 차량이 위풍당당하면서 우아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고객님께서 선택해주신 G90 비크블랙 색상의 차량입니다. 이 전면부를 보셨을 때 가장 눈에 들어오는 것은 대형 crest grille인데요. 제네시스 시그니처 요소인 이 crest grille은 유럽 명문 귀족 가문의 문장 형태를 응용하였고요. 정중하면서 강한 자신감이 드러나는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라디에이터 그릴입니다. 또한 안쪽에는 제네시스 고유 패턴인 G 매트릭스 패턴이 적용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러한 방식으로 unveiling식이 진행이 되고요. 네, 그 다음으로 로봇 점검이 이루어지는데요. 물론 차량이 정밀한 점검이 완료된 상태에서 출고가 되었지만 이런 신기술의 점검 과정을 하나의 세레모니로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이 앞쪽에 보이는 흰색 기계를 통해서 로봇 점검이 이루어지는데요. 저 로봇에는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로봇 점검의 과정을 사진을 찍어서 인화한 후에 고객님께 기념품으로 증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로봇 점검이 끝나면 앞쪽에 보이는 인도베이로 차량을 이동을 시켜서 고객님과 함께 차량을 확인하는 시간을 갖고요. 그 다음에는 차량에 탑승해서 G90 기능에 대한 상세한 조작 방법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객님께서 원하신다면 시승 체험을 통해서 안내해드릴 기능과 주행의 느낌을 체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 다시 제네시스 수지로 복귀해서 불편한 점은 없으셨는지 최종적으로 체크한 후에 인도 서비스가 종료가 됩니다. 총 소요 시간은 약 1시간 30분가량 소요가 되고요. 교통 상황에 따라서 다소 시간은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인도 서비스 소개를 해드렸고요. 네, 그럼 계속해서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저거 로봇 하는 건 안 보여줘요?
지금 시간 관계상 그 부분 조금 어렵습니다.
아, 그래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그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저 로봇 팔이 뭐 차를 샅샅이 이렇게 막, 예.
네, 이게 움직이면서요. 저희 그 디테일한 부분을 사진을 찍어서 그 사진 차량에서 한 부분을 인화를 해서 고객님께 이제 기념품으로 증정해 드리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밀한 점검이 완료돼서 나왔는데 그런 기술의 장면을 그냥 퍼포먼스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